안녕하세요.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황금빛 내 인생에서 막내 아들 서지호 역을 맡았던 배우 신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름 신현수입니다. O형입니다. 이름 뜻, 아, 슬기롭게 흘러가라 입니다. 태몽, 아, 태몽이 제가 세 개나 있는데 기억나는 것만 말해보겠습니다. 아버지가 택시 문을 열었는데 부다상, 황금 부다상이 가득 차 있었다고 하고, 저희 이모네 집의 어항에 황금, 황금, 황금 비단 잉어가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 황금에 관련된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애칭, 어, 신탑. 포지션이 탑이었거든요. 최전방 공격수. 신탑, 신탑 불리다 보니까 좋은 뜻인 것 같아서 신탑. 네. 맨시티, 맨체스터 시티, 그리고 에스케이 와이번스. 네. 잠버릇, 저 새우잠 잡니다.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축구, 어, 그림 그리기, 필름 카메라로 사진 찍기, 못 먹는 음식, 피클, 냄새 때문에. 최애곡, 선우정아 구애.
당신을 사랑한다.
컴플렉스, 아 컴플렉스, 어 컴플렉스? <laughs> 어 컴플렉스. 어, 없다고 말하는 것도 웃기지 않나요? 아 컴플렉스. 귓볼? 귓볼? <laughs> 저, 저 여기 이쪽 쇄골 밑에 가슴 근육이 이쁩니다. 많이 못 마십니다. 저 맥주 한 캔이면 충분합니다. 아, 한 명과 사귄다면 저 작은 누나요. 둘이 만약에 사귀게 되면 매사가 행복한 커플일 것 같아서 깨발랄 즐거운 커플이지 않을까. 어린 시절 꿈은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기분이 안 좋을 때 푸는 법. 아, 음악을 듣, 들으면서 잠을 청합니다. 좋아하는 데이트 장소. 데이트 장소. 어, 영화 보는 거, 연극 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존경하는 연기자 이희준 선배님과 하정우 선배님을 좋아합니다. 아, 한예리 선배님도 계십니다. 아, 다 좋았는데? 예, 다 좋았습니다. 김광석 선생님의 그날들. <laughs> 아, 잠이 안 올 때 그냥 포기합니다. 잠자려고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 갖고 싶은 초능력, 순간이동. 여행하는 것도 좋아해서 구석구석 이 지구라는 곳을 다 가보고 싶어요. 이석원 작가의 보통의 존재를 읽고 있습니다. 스타일? 편안한 옷, 통이 크거나 좀 박시한 옷을 좋아합니다. 아, 사이코패스? 아이돌, 아, 블랙핑크, 블랙핑크. 어, 네. 아, 이름을 모릅니다. 그 불가리 갈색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사고를 당해서 허리를 좀 크게 다친 적이 있어서 그때 걷기도 좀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좀 걷기 위해서 재활을 이 년 동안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네. 술버릇, 저 잡니다. 결혼하고 싶은 나이 사십 대? 서지호라는 사람과 최서연이라는 사람이 사귀었습니다. 그들의 시작은 빵집이었는데요. 아, 친구 사이로 지내기로 했답니다. 왜냐면 지호가 여자친구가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들은 어, 계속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던 사이가 되다가 지호가 현 여자친구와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이별에 대한 고민과 상처들을 이야기하다가 이런 눈이 맞아버렸네요. 결국 그들은 다시 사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각자 사업에 대해 어드바이스도 해주고 결국 그렇게 해성그룹의 새로운 오너가 됩니다. 지호는 아름다운 사랑을 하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 네. 우선 황금빛 내 인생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받은 사랑만큼 어, 더 좋은 표현으로 좋은 공감을 얻을 수 있는 배우가 되기 위해서 어, 저 스스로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다음에 만날 인물도 열심히 사랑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습니다 라고 잘 소개할 수 있도록 어, 좋은 마음가짐으로 다음 작품에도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질문에 대한 대답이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 배우 신현수였습니다. 앞으로 더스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 신현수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